안녕하세요. 돈가스 먹는 재상스입니다. 오늘은 삼각지 앞인데요. 예전에 그 스윙스님하고 밴쯔님이 올리브티비의 원픽로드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굉장히 맛있게 먹은 돈가스가 있길래 나도 이거 한번 먹어봐야지 싶어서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저도 기대가 되는 만큼 얼른 가서 먹어봅시다.
직해 한 번 고면 느려 두 번 고면 포기 detach. 난 이제 알겠어.
용산 마마돈에 왔고 먼저 메뉴를 한번 봅시다. 마마노돈, 엄마의 돈가스 뭐 이런 뜻이겠죠. 기본적으로 돈가스 그 기본 메뉴가 있고 저희가 한 건 안심카레거든요. 이게 그 스윙스님이 자주 먹었다는 그거고, 나베도 있고 자루소바, 새우까지 해물가스도 있는데 덮밥류도 있고 굉장히 이게 다양하게 있어요. 면도 있고요. 근데 이 냉소바하고 차이는 면이 먼저 들어간 상태로 나오는 거고, 아까 자루소바는 직접 넣어 먹는 거 그런 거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제가 시킨 안심카레가 딱 나왔어요. 카레 향이 확 올라오거든요. 양이 꽤 많아요. 한 손바닥? 손바닥만한 게 한 세 덩이가 있거든요. 그리고 미니 우동이 하나 나오고 샐러드, 양파 절인 거, 그리고 단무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기대가 됩니다. 아, 이게 안에 카레 밑에는 밥이고, 아, 자, 굉장히 기대가 돼요. 스윙스님이 굉장히 즐겨 먹었고, 듣기로는 그 십 일 연속으로 이걸 먹었다 그래요. 밴쯔님도 여기 와가지고 와, 이거 왜 원픽인지 알겠다, 진짜 맛있다라고 했던 집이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고기 엄청 부드럽네. 두께 한번 보실래요? 그냥 기본적인 그 안심 향이 좀 강한 카레예요. 방송에서 얘기한 게 스윙스님이 찍먹파인데 이걸 먹고서 부먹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뀌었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맛있는 집이라 가지고 기대를 했었거든요. 약간은 자극적이에요, 맛이. 좀 쏘는 맛이 있어요. 그 카레 약간 그 매운, 매운 향 있잖아요. 이게 좀 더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공격적으로 생긴 튀김이거든요. 이렇게 올라가서 일단 좀 눅눅해져가지고 잘, 어, 녹아들어서 씹을 때 공격적인 튀김이 우호적인 튀김이 될 수 있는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음, 일단 고기가 진짜 맛있네. 샐러드는 뭘까? 샐러드는 뭐 요즘 많이 나오는 유자입니다. 이렇게 갈아가지고 먹기 좋게 잘 해주셨어요. 그냥 숟가락으로 그냥 밥을 퍼먹어볼게요. 이게 만 이천 원짜리인데 약간 세트 메뉴 같은 느낌이에요. 카레 있죠? 안심 돈까스 있죠? 미니 우동 있죠? 그 밥도 이렇게 넣어서 나오니까 카레를 못 먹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아닌 이상은 먹으면서 오, 이 집 카레 잘한다라는 생각이 드는 맛의 카레인 것 같아요. 어, 맛있어. 우동은 따뜻한 우동이에요.
우동을 먹다 보니까 음, 지금 날이 좀 덥거든요 지금. 그 냉소바를 하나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게 따뜻하잖아요. 따뜻한데 차게. 따뜻, 따찬, 따찬 해가지고 저희 냉소바 하나만 주세요. 냉소바. 네. 밴쯔님이 그랬어요. 그분은 어떤 가게 음식에 꽂히는 게 아니라 그 가게에 꽂혀가지고 그 가게에 있는 모든 메뉴를 다 먹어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마마돈에 있는 거의 대부분, 거의 모든 메뉴를 다 시켜서 먹더라고요. 거의 십 인분 가까이 뭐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그 정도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는 안심카레하고 소바를 해가지고 맛있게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따찬, 따찬. 냉소바 약간 달아요. 와사비를 주셨으니까 조금씩 한번 풀어볼게요. 음. 그냥 찬 거 먹었으니까 따뜻한 먹어요. 아, 이렇게 먹고 있으니까 스윙스님의 그 인스타그램 그 라이브 영상 있잖아요. 여자 열의 아홉이 넘어오는 돈가스를 사주면서 냉소바 시켜준다. 이거 먹어보니까 스윙스님 말대로 제가 넘어갈 것 같아요. 확실히 시간이 지나니까 여기 소스가 이렇게 묻어져가지고 눅눅한 느낌이 아니라 사나운 튀김들이 상냥해졌어. 제가 웬만하면 다른 가게 언급을 안 하려고 그러는데, 음, 제가 돈카 있잖아요. 지금 연돈으로 이름 바뀐 그 집이 등심만 한다고 안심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집의 등심을 먹어보면 와, 이 사장님이 안심을 했을 때 어떤 맛을 뽑아낼 수 있을지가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근데 이 집은 안심만 하고, 아, 등심을 안 해요. 반대예요. 근데 여기서도 등심을 했을 때 얼마나 쫄깃하고, 어, 단단한 식감을 만들어낼 수, 만들어낼 수 있을지가 굉장히 기대되는 무인데 안심 지금 굉장히 잘 녹고 맛있습니다. 냉수 반 젓가락 그리고 카레 돈가스 하나 이렇게 한 숟가락씩 남았거든요. 깔끔하게 따찬으로 이렇게 따찬. 이렇게 따뜻한 거 먼저.
음, 찬. 다 먹었어요. 저도 돈가스 굉장히 좋아하니까 지금 이런 돈가스만을 소개하는, 돈가스만을 먹는 채널을 하고 있는데, 스윙스님의 다른 이름도 돈가스잖아요. 돈가스 포인트라는 이름이 있는 것처럼 제가 그분이 좋아한다고 이렇게 밝힌 집들을 이렇게 하나씩 갈 예정이기도 하고 오늘도 이게 온 건데, 아, 다음엔 직접 제가 이렇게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함께 식사를 옆에 앉아서 할 수 있는 날이 음, 올까요? 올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진짜 진짜 돈가스 덕후잖아요. 덕후들끼리 만나서 진짜 음, 네, 그렇습니다. 이 영상을 스윙스님이 보시고 어, 오, 이런 사람도 있네 하면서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고, 음, 아니더라도 저는 어, 돈가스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다른 좋아하는 사람이 어, 이렇게 최고를 뽑는 가게를 가면서 어, 이게 진짜 어, 역시 먹는 사람들 간에 이런 어? 그런 커넥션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주 든든한 식사를 용산의 마마돈에서 안심카레 돈까스 그리고 냉소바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 수요일 돈까스 감사합니다. Yes.